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에 유튜브에서 김조영이라고 검색하면 보실 수 있도록 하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자, 정비사업의 개념 및 종류 어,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어, 쉽게 푸는 재건축 재개발 일 강좌입니다. 지금부터 주거환경 개선사업, 재개발사업, 재건축 사업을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어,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 쉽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하는지 그 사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주변에 눈에 잘 안 띈다고 해서 진행되지 않는 사업은 아닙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김민우 변호사가 키포인트를 요약을 했는데요. 재건축 사업, 재개발 사업이라는 용어는 많이 들었지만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란 말은 잘 듣지 못하였고 주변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하는 곳도 보기 힘듭니다. 그렇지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는 삼 대 정비사업 중 하나로 분명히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그 개념이 무엇이며 두 번째, 실제 진행된 사례는 어떤 것이 있는지, 구주거환경 개선사업 분야가 있고 주거환경 관리사업 분야가 있습니다. 실제 진행이 됐던 적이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재건축 사업, 재개발 사업과 비교할 때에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차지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시죠? 그 다음에 현재 진행되고 있는 곳이 어딘지를 순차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 이십육 년간 이백오십여 개 재건축 재개발 추진위 조합 관련 자문 또는 소송을 수행한 경험으로 지금 여러분들께 강의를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는 게 뭘까요? 이거는 법에 규정돼 있는데 읽어보면 애매하도록 돼 있어요. 법 이 조 이 호입니다. 어, 매년 발간되는 정비사업 해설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거환경 개선사업하고 주거환경관리사업이 예전에 있었다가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날에 주거환경 개선사업으로 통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있던 주거환경 개선사업 안으로 주거환경관리사업이 들어가 버린 거죠. 그래서 기존에는 주거환경 개선사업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주거환경관리사업이라는 거 있었는데 이 두 가지의 용어를 단순해서 합해버리기 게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 날 개정으로 인한 주거환경 개선사업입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주거환경 개선사업이고 예전에 뒷부분은 주거환경 관리사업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걸 하나씩 하나씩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주거환경 개선사업 분야는 주거환경 개선사업의 구 분야와 구 주거환경 관리사업 분야로 나뉘는데, 첫 번째로 구 주거환경 개선사업이라는 것이 뭐냐 보겠습니다. 조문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앞에 있는 파란색입니다.
도시 저소득 주민이 집단 거주하는 지역으로서 정비 기반 시설이 극히 열악하고 노후불량 건축물이 과도하게 밀집한 지역의 주거 환경을 개선하거나 라는 사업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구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죠. 요 구 주거환경 개선 사업에는 주로 쉽게 얘기하면 달동네나 철거민 등의 주거지 등을 개발해 가지고 기존 건축물을 완전히 철거하고 아파트를 건설하여 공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수용 후 공동주택 건설 방식이라고 그러고, 두 번째로 도로나 공원 등을 조성하고 주택은 개량만 하는 방식. 그러니까 도로나 공원 등은 새로 만들고 막 이렇게 닦고 해요. 근데 주택은 그냥 소유자들이 알아서 개량만 하는 것이 현지 개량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 주거환경 개선 사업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수용 후 공동주택 건설 방식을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사진과 같이 시행 전에는 아주 안 좋은 열악하게 있다가 일정한 구역을 정한 다음에 대부분 아파트를 올립니다. 시행 후에는 이렇게 아파트를 올리게 돼요. 광주 학 이 지구, 그 다음 인천 동탄지구, 안양 일곡 일 지구 이런 것이 전부 대부분 다 아파트를 올리는 개념으로 가는 것이 공동주택 건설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주거환경관리사업 분야라는 것이에요. 구주거환경관리사업 분야가 서울은 지금 서울시 조례에 관리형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적습니다. 어, 재개발도 도시정비형, 주택정비형 이렇게 나누듯이 어, 주거환경 개선 사업도 관리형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고 이름 붙인 것이 구주거환경관리사업 분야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법조문상 뒷부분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단독주택 및 다세대주택이 밀집한 지역에서 정비기반시설과 공동이용시설 확충을 통하여 주거환경을 보존, 정비, 개량하기 위한 사업이다. 그러니까 단독주택하고 다세대주택이 많은 지역에서 정비기반시설하고 공동이용시설이 열악할 거 아닙니까? 그거를 새로 설치해주거나 확충을 해주거나 함으로써 주거환경을 보존하고 정비하고 개량하기 위한 사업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주거환경관리 사업이 등장하게 된 배경이 뭐냐면, 재건축, 재개발 등 사업들이 주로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아파트 등의 고층 건물만 자꾸 건축하다 보니까 저층 위주의 기존 주택단지가 소멸해버려요. 씨가 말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사람이라는 것이 꼭 아파트에만 살아만 좋은 건 아니니까 다 층고가 있기 구분되어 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하여 기존의 건축물을 철거하지 않고 보존, 정비, 개량하는 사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전면 철거하고 아파트 등 고층 건물을 세우는 대신에 단독주택 및 다세대주택은 그대로 보존하면서 주민들의 요구를 반영해 가지고 도로, 공원 등 기반시설을 정비하고 공동이용시설을 확충하는 새로운 형태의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서 처음에 시작할 적에는 굉장히 좀 이념이 좋았다고 할 수 있죠. 자, 어떤 경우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릉동에 있는 서울입니다. 정든마을 사례인데 다음과 같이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이 정릉동에 있는 걸 쭉 이렇게 지도상에 보면 요 안에 있는 조그만한 이 마름모꼴의 지역을 정든마을 주거환경관리사업구역으로 지정을 한 다음에 어떤 사업을 했느냐 확대를 해보면 여기 아까 마름모꼴로 되어 있는 구역이죠. 요 중에 기존에 있는 주택은 그대로 둡니다. 철거형은 다 철거시켜버리고 아파트 짓는데 기존에 있던 주택들은 다 그대로 두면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사업을 해요. 어떤 걸로 하면 공동이용시설을 만들어준다든지 소공원 정비 및 운동시설을 설치해준다든지 또 도로 포장을 개선해준다든지 또는 골목길을 포장해준다든지 계단이 노후가 되어 있으면 정비해준다든지 씨씨티비나 보안 등을 설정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파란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특색 있는 골목길을 조성해가지고 벽화도 그려주고 하는 이 벽화 작업이 여기서 시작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신주도 이전해주고 하는 식으로 요 기존에 있는 주택은 가만히 두고 나머지만 확충해주는 그런 사업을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희경마을 사업인데 이것도 서울에 있는 희경마을을 희경중학교 근처를 이렇게 구역을 딱 정해요. 정해가지고 이것도 보시면 씨씨티비 확충해주고 보안등 개선해주고 쾌적한 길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노후석축을 개선해주고 그 다음 마을회관 조성해주고 가로시설물도 조성해주고 안전한 길 만들기, 그 다음에 경계부의 환경을 개선한다든지 배수시설을 확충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을 중점을 해주면서 기존에 있는 주택은 그대로 둡니다. 그래서 요렇게 씨에스 지원을 해줘가지고 해주면 어떻습니까? 소유자들도 알아서 자기 집을 깔끔하게 개량해 나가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재건축 재개발 사업하고 비율이 어떨까요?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팔 년 동안 해보니까 주거환경 개선 사업으로 신축된 세대는 십육만 천여 가구입니다. 반면에 재개발 사업은 구십오만 구천여 가구, 그 다음에 재건축 사업은 약 팔십구만 팔천으로서 재개발하고 재건축이 비슷하죠. 거기에 비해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적지만 십육만 호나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삼 개 세대를 합한 세수가 이백십구만 정도, 이백일만 구천 정도인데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 비율이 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실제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진행되고 있느냐, 있느냐. 그에 대해서 제가 한번 데이터를 확인해서 상세를 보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의 엘에이치 정비사업 지원기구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현재 도시 및 주거환경사업 추진 현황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 있는데 이 주거환경 개선 사업은 지금 이십 곳이 이만 오천육백구십삼 호를 건설하기 위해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를 보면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이렇게 노랗게 되어 있는데 이걸 하나씩 누르면은 다 뜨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눌러보면 다음과 같이 인천, 경기도 각각의 구역이 나옵니다. 이걸 클릭해 보면 내용들이 자세하게 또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스무 곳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매일 이제 올리려고 노력을 할 텐데, 어, 이 홈페이지로 유튜브로 보는 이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그거를 클릭하시면 제일 강좌 전체를 볼 수 있는, 어, 클릭을 할 수 있어요. 이걸 보시면 됩니다. 예, 계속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